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겁난저후 아금무견득수지 원해여래진칠이 개법장진언 오마라나마라다 오마라나마라다 오마라나마라다. 법회인유분 제1. 여시아문 일시불 제4위국 기수급고독원 여대비구중 1250인구. 이시 세존 식시착의시발 입사위대성 걸식어기성중 차제거리 한지본처 반사얼 수이발 세족이 부자이자. 선연기청분 제2. 시장로 수보리 제대중중 죽종자기 편단우견 우슬착치 합장공경 이백불언 희우세존. 여래 선호년제보살 선부촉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반라뇽다라 삼먁삼보리심 응운하주운하항복기심. 불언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여래 선호년제보살 선부촉제보살 여금제청 당희여설. 선남자 선여인 반라뇽다라 삼먁삼보리심 응여시주 여시항복기심. 유언세존 원여용문. 대승정종분 제3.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지루 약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화생 약유생 약무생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의 영의 무여열반이 멸도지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묘행무주분 제4. 부처 수보리 보살 어법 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보시 부주성향 미촉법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유나 동방허공 가사량부 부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유상하허공 가사량부 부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보시 복덕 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당응 여서교주. 여리실견분 제5. 수보리 어유나 가의 신상견여래부 부야세존. 불가의 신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소설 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소유상 계시어망 약견제상 비상 즉견여래. 정신희유분 제6. 수보리 백불언 세존 파유중생 등문 여시 언설장구 생실신부. 불고수보리 막작시설 여래멸후 후 500세 유지계수복자 어차장구 능생신심 이차위실 당지시인 불어 1불 2불 3, 4, 5불 이종성근 이여무량 천만불소 종재성근 문신장구 내지 일념생정신자. 수보리 여래 실지실견 시제중생 등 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중생 무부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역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취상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약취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취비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시고 불응취법 불응취비법. 이시의고 여래상설 여등비구 지화설법 여벌유자 법상응사 하응비법. 무등무설분 제7. 수보리 어유나 여래득 아뇩다라삼먁삼보리야 여래유소설법야. 수보리언 여야해불소설이 무유정법 명아뇩다라삼먁삼보리 역무유정법 여래가설. 하이고 여래소설법 개불가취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이자 일체연성 개의무이법 이유차별. 의법출생분 제8. 수보리 어유나 약인 13,000 세전세계 칠보 이용보시 시인 소득복덕 영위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 여래설복덕다. 약부인 어차경중 수지 내지 사구게 등 위타인설 기복승피. 하이고 수보리 일체제불 극제불 아뇩다라삼먁삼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즉비불법. 일상무상분 제9. 수보리 어유나 수다원 능작시념 아득수다원가부. 수보리언 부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의임유 이무소위 불입색성향미촉법 시명수다원. 수보리 어유나 사다함 능작시념 아득사다함가부. 수보리언 부야세존. 하이고 사다함 명일왕래 이실무왕래 시명사다함. 수보리 어유나 아나함 능작시념 아득아나함가부. 수보리언 부야세존. 하이고 아나함 명의불래 이실무불래 시고명아나함. 수보리 어유나 아라한 능작시념 아득아라한도부. 수보리언 부야세존. 하이고 실무유법 명아라한 세존 약아라한 작시념 아득아라한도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득무쟁 삼매인중 최위 제일시 제일이욕아라한. 세존 아부작시념 아시이욕아라한. 세존 아약작시념 아득아라한도 세존 즉불설 수보리 시호아란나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 수보리 시호아란나행. 장엄정토분 제10. 불고 수보리 어유나 여래석재 연등불서 어법 유소득부. 부야세존. 여래제 연등불서 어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유나 보살 장엄불토부. 부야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시명장엄. 시고 수보리 제보살마하살 응여시생청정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미촉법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어유인 신여 수미산왕 어의운하 시신 위대부. 수보리 언심대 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시명대신. 무위복승분 제11. 수보리 여항하 중소유사수 여시사등항하 어의운하 시제항하사 영위다부. 수보리 언심다 세존. 단제항하 상다무수 하응기사. 수보리 아금 시련고요 약유 선남자 선여인 이칠보 만희소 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수보리 언심다 세존. 불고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어처경중 내지 수지사구계등 위타인설 이차복덕 승전복덕. 존중정교분 제12. 부처 수보리 수설시경 내지 사구게등 당지차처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개응공양 여불탐묘 하응유인 진능수지독성. 수보리 당지시인 성지최상 제일희유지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즉이유불 약존중제자. 여법수지분 제13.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당하명차경 아등운하봉지. 불고 수보리 시경 명의 금강반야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이자 수보리 불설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시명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유나 여래 유소설법부. 수보리 백불원 세존 여래 무소설. 수보리 어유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다부. 수보리 언심다 세존. 수보리 제미진 여래설 비미진 시명미진 여래설 세계 비세계 시명세계. 수보리 어유나 가히 30 이상 견여래부. 부야세존. 불가히 30 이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설 30 이상 즉시비상 시명 30 이상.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이항하 사등신명보시. 약부유인 어처경중 내지 수지사구계등 위타인설 기복심다. 이상적멸분 제14. 이시 수보리 문설시경 심해의치 채루비 이백불원 희우세존. 불설 여시심심경전 아종성례 소득계한 미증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시인 성지제일희유공덕. 세존 시실상자 즉시비상 시고 여래설명실상. 세존 아금등문 여시경전 신해수지 부족인한. 약당래세 후 500세 기후중생 등문시경 신해수지 시인 즉이제일희유. 하이고 차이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이자 아상 즉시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비상. 하이고 이일체제상 즉명제불. 불고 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유인 등문시경 불경 불포 불례 당지시인 심의희유. 하이고 수보리 여래설 제일바라밀 즉비제일바라밀 시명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여래설 비인욕바라밀 시명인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여아서기 가리왕 할절신체 아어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어 왕석 절절지혜시 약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양과거 오호백세 작인욕선인 어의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살 응리일체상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촉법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이비주. 시고 불설보살 심불응주색보시. 수보리 보살 위익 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여래설 일체재상 즉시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여래 시진어자 실어자 여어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여래 소득법 차법무실무어. 수보리 약보살 심주어법 이행보시 여인임함 즉무소견. 약보살 심불주법 이행보시 여인유목 일각명조 견종정세. 수보리 당래지세 약유 선남자 선여인 능어차경 수지독성 즉위여래 이불지혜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무량무변공덕. 지경공덕분 제15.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이항하 사등신보시 중일분 부이항하 사등신보시 후일분 역이항하 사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겁 이신보시. 약부인 문차경전 신신불력 기복승피 화응서사 수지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이어언치 시경유 불가사의 불가측량 무변공덕. 여래 위발대승자설 위발최상승자설. 약유인 능수지독성 강의인설. 여래 실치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공덕. 여시인 등 즉위하담 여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약유소법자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차경 불능청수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재처처 약유차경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소음공양 당지차처 즉위시타 개운공경 장래위어 이자하양 이상기처. 능정업장분 제16. 부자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성차경 약유인 경천시인 선세제업 응타업도 이금세인 경천고. 선세제업 즉위소멸 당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아년과거 무량아승지겁 어연등불전 득치 800 4천만억 나유타제불 실개공양 승사 무공가자.
약부유인 어우말세 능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어아소공양 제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소불능급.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어우말세 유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아약 구설자 후교인문 심즉광란 호의불신. 수보리 당치시경이 불가사의 가보역 불가사의. 구경무아분 제17. 이시 수보리 백불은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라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운하응주 운하항복기심. 불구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발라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자 당생 여시심 아응멸도 일체중생 멸도 일체중생이 이 무유일중생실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이자 수보리 실무유법 발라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자. 수보리 어유나 여래어 연등불 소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부 부야세존. 여아해불소설이 불어 연등불서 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자. 연등불 즉불 여아수기 여래세 당득자불 호석가모니 이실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시고 연등불 여아수기 작시연 여래세 당득자불 호석가모니. 하이고 여래자 즉제법 여의 약유인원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여래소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어시중 무실무어 시고 여래설 일체법 계시불법. 수보리 소원일체법자 즉비일체법 시고 명일체법. 수보리 비어 인신장대 수보리언 세존 여래설 인신장대 즉이비대신 시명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 약작시연 아당멸도 무량중생 즉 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유법 명의보살 시고 불살일체법 무아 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 장엄불도 시 불명보살. 하이고 여래설 장엄불도자 즉비장엄 시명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아법자 여래설명 진지보살. 일체동간분 제18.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유간부 여시세전 여래유유간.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천안부 여시세전 여래유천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해안부 여시세전 여래유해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법안부 여시세전 여래유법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불안부 여시세전 여래유불안.
수보리 어유나 여항하 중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존 여래설시사. 수보리 어유나 여일항하 중소유사 유여 시사등항하 시제항하 소유사수불세계 여시영리다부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이소국토 중소유중생 약간중심 여래실지 하이고 여래설 제심 계위비심 심형위심. 소이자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법계통화분 제19. 수보리 어유나 약유인 13,000 대천세계칠보 이용보시 시인 이시인연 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이시인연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유실 여래불설 득복덕다. 이복덕무고 여래설 득복덕다. 이색이상분 제20. 수보리 어유나 불가의 구족색신견부 부야세존 여래불웅이 구족색신견 하이고 여래설 구족색신 즉비구족색신 심형구족색신. 수보리 어유나 여래가의 구족제상견부 부야세존 여래불웅이 구족제상견 하이고 여래설 제상구족 즉비구족 심형제상구족. 비설소설분 제21. 수보리 여물위 여래작시념 아당 유소설법 막작시념 하이고 약인원 여래 유소설법 즉이방불 불능회화소설고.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심형설법. 이시해명 수보리 백불언 세존 파유중생 어미래세 문설시법 생신신부. 불언 수보리 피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설 비중생 심형중생. 무법가득분 제22. 수보리 백불언 세존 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위무소득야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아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내지 무유소법가득 심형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정심행선분 제23. 부자 수보리 십업평등 무유고화 심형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이 무아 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선법 즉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소은선법자 여래설 즉비선법 심형선법. 복지무비분 제24. 수보리 약 3000 대천세계 중소유재 수미산항 여시등 칠보지 유인지용보시 약인 2차 반야 바라밀경 내지 사구게 등 수지독성 위타인서 어전복덕 백분불급일 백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하무소화분 제25. 수보리 어유나 여등 무리 여래작시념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시념 하이고 실무유 중생 여래도자 약유중생 여래도자 여래즉 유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여래설 유아자 즉비유아 이범부지인 이휘유아. 수보리 범부자 여래설 즉비범부 심형범부.
법신비상분 제26. 수보리, 어의운하 가히 32상 관여래부. 수보리, 언 여시여시 32상 관여래. 불언 수보리, 약이 32상 관여래자 전련성왕 즉시여래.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아해불 소설이 불응이 32상 관여래. 이시 세존 이설개언. 약이색견하 이음성구하 시인행사도 불능견여래. 무단무멸분 제27. 수보리, 여약작시념 여래불이구족상고 득아뇩다라삼먁삼보리. 수보리, 막작시념 여래불이구족상고 득아뇩다라삼먁삼보리. 수보리, 여약작시념 발아뇩다라삼먁삼보리 심자 설제법 단멸 막작시념. 하이고 발아뇩다라삼먁삼보리 심자 어법 불설 단멸상. 불수불탐분 제28. 수보리, 약보살 2만 항하 사등세계 칠보 지용보시 약부인 지일체법 무아 득성어인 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하이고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불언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응탐착 시고설 불수복덕. 위적정분 제29. 수보리, 약유인언 여래 약래 약거 약좌 약아 시인 불회하 소설이. 하이고 여래자 무소종래 역무소고 고명여래. 일합이상분 제30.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이 삼천대천세계 쇠위미진 어의운하 심의진중 영위다부. 수보리, 언 심다세존. 하이고 약 심이진중 실유자 불즉불설 심이진중 소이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형미진중. 세존 여래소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 심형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유자 즉시 일합상 여래설 일합상 즉비 일합상 심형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단범부지인 탐착기사. 지견불생분 제31. 수보리, 약인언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의운하 시인회하 소설이. 부야세존 시인불의 여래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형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발아뇩다라삼먁삼보리 심자 어일체법 응여시지 여시견 여시신해 불생법상. 수보리, 서음 법상자 여래설 즉비법상 심형법상. 응아비진분 제32. 수보리, 약유인 2만 무량 아승지 세계 칠보 지용보시 약유 선남자 선여인 발보살심자 지어차경 내지 사구게 등 수지독성 위인연설 기복승피 운하 위인연설 불취어상 여여부동. 하이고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 영여전 응작여시간.
불설시경리 장로 수보리 급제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문불소설 계대아니 신수봉행 금강반야바라밀경. 원이차공덕 보급어일체 아등여 중생 당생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